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이주영 한의사입니다. 여러분 요새 의료 파업 지금 이제 심각하죠. 그래서 점점 이제 강대강의 대치를 이루고 있는데, 제가 요새 어쩌다 보니까 DC 인사이드라고 하죠. 거기 의학 갤러리라고 하는 곳을 이제 가보게 됐습니다. 이제 한의사들 사이트에서도 이런 상황에서 한의사들이 어떤 이제 필수 의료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도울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들. 또 한편으로는 이제 양방 쪽에서 보면 그러죠. 저놈들 저거 아무것도 할 줄 모르면서 어떻게든 간에 이 상황에서 지들 이권 넓히려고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 한의사 협회에서는 그런 목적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진짜 순수하게 단순히 감기라든가 아니면은 심한 급체라든가 이런 걸로 응급실을 꼭 대학병원을 꼭 가는 분들, 이런 분들을 1차 의료기관에서 충분히 봐줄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협회라든가 이런 게 단순히 이익단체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쨌든 간에 의료인의 모임이잖아요. 의료인의 모임이니까 그만큼 의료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게 과연 나쁜 것인가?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거기 글을 보다 보니까 어떤 교수님께서 그 소아암 환자를 계속 관리를 하시면서 한약이랑 같이 병행치료를 하셨나 봐요. 병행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아기가 굉장히 좀 이렇게 생존도 오래 하고 하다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한약을 중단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사망하게 된 케이스가, 안타까운 그런 케이스가 있었나 본데, 그걸 보면서 그 교수님께서 내린 결론은 이거라고 합니다. 한의학은 뭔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무언가 있다. 연구가 필요하다. 그쵸? 제대로 진료를 봐보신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그 의견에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고요. 그분들도 그 얘기합니다. 이 좋은 거 갖다가 왜 이렇게 표현을 못하고 왜 이렇게 무시를 당하고 사는지 모르겠다. 자기는 받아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런 이제 DC 인사이드라든가 이런 사이트에 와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보통 어떤 분들일까요? 정말로 진료를 하니라고 뭐 불철주야 바쁘게 사는 사람들만 있을까요? 아니죠. 이제 대부분 한가하신 분들이 그렇습니다. 한가하신 분들이 그렇고, 저희 한의학계도 마찬가지지만 의학계도 사실 교수님들의 어떤 이제 그런 교육의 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소위 말해서 제대로 된 정말로 의학적인 부분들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떤 카르텔을 형성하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뭔가 특권의식을 심어주는 그런 이제 안 좋은 그런 쪽으로 유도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요번에 제가 원래 이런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의학 뭐 파업 이거는 그냥 좀 잘 빨리 해결돼서 많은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고, 사실상 한의사 입장에서는 의료인이 의사가 2,000명이나 늘어난다? 그것도 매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아픈 사람들을 보는 그 같은 의료인, 뭐 의사분들은 한의사랑 자기들은 절대 같은 동급이 아니다라고 뭐 생각을 하고는 계십니다만, 사실 그분들이 동급 아니라고 생각하면 간호사도 그죠? 간호사 선생님들도 의료인인데도 불구하고 의료인으로 취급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둘째 치고라도 어쨌든 2,000명이나 늘어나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동의를 못 하겠어요. 그 파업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그 나라가 잘했다고 보느냐, 뭐 이제 소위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이냐, 그거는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누구 편이다 이런 거보다는 시작이 애초에 잘못된 것 같아요. 시작이 잘못돼서 가장 큰 게 뭐냐면 결국에는 환자를 떠나셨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에 서울대 의대 교수분이 그 어떤 토크쇼에 나와가지고도 국민에 대한 사과 이런 걸 하셨잖아요. 거기서도 이제 전공의분들의 뭐 어떤 뭐 그런 뭐 마음 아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국민들에게 죄송하다 뭐 이런 얘기도 이제 하고 했는데, 그건 찾아보시면 나오겠지만 솔직히 국민의 곁을 떠나는 건 아니죠. 정말 진료를 보셨어야죠. 가장 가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분명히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전공의가 되셨던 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글을 써놓은 것들을 보면 내가 없으면 환자도 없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어, 분명히 나중에 자기가 몸 아프면 와가지고 어린 인턴한테도 굽신굽신 할 사람들이, 글쎄요, 연세 8, 90 되신 우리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그 조부모님 뻘 되시는 분들이 왜 흰 가운만 보면은 그렇게 붙잡고 절실하게 굽신굽신 했을까요? 어린 경험 없는 의사인 걸 몰라서일까요? 그거 아니죠. 그만큼 절실하기 때문이라는 건데 그 마음을 잊지 못하고 그렇게 그런 말들을 배설하듯이 뱉어내시는 것 때문에 국민들의 동조를 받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국민들 중에서도 뭐 어떤 조사에서는 40%까지도 뭐 지금 현재 뭐 의사와 대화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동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너무 적을 많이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일단은 주수호 그 비상대책위원 뭐 그 뭐 홍보위원이라고 하나요? 뭐 그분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뭐 이번에 보니까 의사협회장 선거에도 나오신다고 하는데 그거 당선되려고 그러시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너무 전선을 키우고 계세요. 어떻게 보면은 같은 의료인들끼리 같이 얘기를 해서 좀 이렇게 힘을 합쳐봅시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요번에 발표하신 거에는 심지어 한의사들 한방 진료에 대한 거는 미신이고 과학적인 근거가 없으니 이건 분리해야 된다. 그래서 한의원 치료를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보험 자체, 그것까지 되는 보험을 들고 아닌 사람들은 그 부분을 빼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 때문에 건강 재정이 고갈되는 게 정말 맞습니까?
실비의학이라고 하는 얘기까지 나오죠. 어느 날은 가면은 눈 안과의 예를 들자면 뭐 이제 생내장이라고 얘기하죠. 심지어 멀쩡한 눈을 백내장으로 위장해서 이제 수술해서 실비 타먹는 그런 건 당연히 있지만, 그런 거 다 떠나서 눈 안약을 5병 6병씩 그냥 막 처방을 해주던 곳이 실비에서 제외되자마자 갑자기 영양제를 같이 팔고 그 안약 계속 넣으면 별 좋을 거 없다고 얘기를 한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까지, 실제 있었던 일인지 아니면 우스갯소리인지 알 수는 없으나 그게 사람들이 진짜 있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쓴웃음을 짓는 이유는 뭘까요? 한의학에 대해서는 과학적인 근거가 없고 맨날 지들은 도제식으로 뭐 하고 이런 얘기하면서 비난하셨던 분들이 학교 인원이 증원이 되면 실습부터 시작해서 다 도제식으로 하는 거가 제대로 안 돌아간다. 아니, 과학적으로 하신다면서, 과학적으로, 과학이라는 게 뭐예요? 표준화 대량화라면서요. 그걸 못한다고 스스로 인정한 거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소위 말해가지고 영양제들 많죠. 영양제들 많은데 뭐 베르베린이라든가 케르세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추출해서 만든 거는 다 자기들 거래요. 그럼 그거 갖다가 원래 먹어서 그 득을 보면은 그거는 또 그 성분 때문에 좋아진 거래요. 자기들이 하면은 다 좋은 거고 남이 하면 다 나쁜 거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왕따입니다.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죠. 왕따 문화. 그죠? 그죠? 그것 때문에 뭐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 얼마 전에 그런 영화를 봤어요. 용감한 시민이라고 하는 그 영화를 봤는데, 거기서 그 고진영이라고 하는 왕따를 당하는 학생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왕따를 시키는 그 무리들이 자기들이 어떤 상황에서 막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나면 야, 우리 고진영 할까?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려요. 그러면은 갑자기 그래 그래 이러면서 막 해서 가가지고 화풀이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한의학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먹고 자고 하는 의식주하고도 상당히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겁니다. 근데 그런 거에서 특히 뭐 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영양학적으로 조금 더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우리 몸에 미치고 그런 거에서 좀 더 과학적인 분석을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그거 갖다가 자기들과 다른 방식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무작정적으로 비난을 하고, 그거 갖다가 심지어 이렇게 국민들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정책을 갑자기 밀어붙이는데도 거기에 동조를 하고 이렇게 호응을 하는지를 생각을 안 해보셨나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머리 좋은 분들이 그걸 안 해봤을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생각해요. 이 소위 말해서 의사분들의 이제 그 중에서 정치 쪽으로 뭔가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 지금 이제 혈기왕성한 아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론 생각을 많이 하셨겠죠. 생각을 많이 하셨는데 그 나이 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젊었을 때 생각해 보면은 뭐 비상대책위원회 뭐 이런 거 하면서 막 다 뒤집어 엎고 막 교수들은 왜 이래 하면서 막 다 이제 막 당장 막 단두대로 보내야 돼 막 이런 생각을 하고 <laughs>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때는 내 그 생각이 평생 바뀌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지나고 보니까 되게 뭔가 나쁘끄럽고 아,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좀 과격했나, 왜 이렇게 선배를 그렇게 들이받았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냥 어쨌든 간에 그런 좀 미흡할 수 있는 시기에 어떻게 보면 학생들을 앞세워서 자기들의 이득을 좀 취하려고 하는 그런 좀 카르텔 그런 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솔직히 좀 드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제 채널은 구독자 수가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뭐 누가 뭐 보고 뭔가 이렇게 호응을 해주지도 않을 것 같고 공격을 하지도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당연히 인원이 많아지면 그만큼 그릇은 줄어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투쟁하고 계시는 게 모두의 눈에 보이는 부분이에요. 근데 거기서 정말 정책적으로 그렇다고 한다면 정책적으로 오류가 보이고 그렇다면 그걸 갖다가 수정을 하자라고 좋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자꾸 뭐 용접공이 어떻고 그 다음에 환자 딸배라는 얘기 했었죠. 119 그 구급대원분들한테다가 그냥 배달하시는 분들한테다가도 그 딸배라는 말을 안 쓰는데 환자 딸배라는 말까지 써가면서 그래서 연일 뉴스에서 그런 말들이 오르내렸잖아요. 당신들이 하는 일만 숭고하고 남이 하는 일들은 전부 다 하찮은 거냐? 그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한의사협회에서 어떤 이제 필수 의료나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한의사를 활용하는 것도 좋다. 그래서 한의사협회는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이제 이 증언에 찬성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한의원 가가지고 뭐 꿰매시고 한의원 가가지고 뭐 하세요 막 이렇게 막 써놨는데 좀 많이 완화한 겁니다. 이제 뭐 한 무당들한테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들은 응급의학과 의사들 제외하고 내과 원장님들 아니면 소아과 원장님들한테 봉합하라고만 합니까? 수술하라고만 합니까? 각자의 분야가 분명히 나눠져 있는 겁니다. 거기에 있어가지고 한의학이 수술적인 영역을 분명히 이제 뭐 페니실린이나 여러 가지 이제 항생제라든가 이런 마취 그런 재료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조금 도태된 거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어떻게 보면은 당신들이 치료를 잘하고 수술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부작용이 나는 거에 대한 케어라든가 그냥 전체적인 몸의 순환이라든가 이런 쪽을 뚫어줄 수 있고 치료해주고 관리해줄 수 있는 분명히 엄연히 나라에서 인정한 제도이고 직군인데 그거에 대해서 어, 왜 이렇게 무슨 뭐 나치 독일 뭐 거의 뭐 일본 외놈 보듯이 그런 식으로 취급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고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어차피 만나가지고 제 눈앞에서 같이 대화하면서 그거 면전에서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저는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습니다. 실제로 만나보면 그런 사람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단체만 되면 이렇게 이상하게 행동들을 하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씁쓸한 얘기라서 이런 내용을 별로 이렇게 찍고 싶지도 않았고 그렇긴 하는데 그래도 한 번은 이 사태가 너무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다가 마침 또 오늘 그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 이제 주수호라고 하는 그 의사 선생님께서 뭐 그런 이제 발표를 하면서 이제 뭐 나라가 뭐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서 그거에 대한 걸 지적을 한다 하면서 거기서 또 아까 말했던 거 있죠? 이제 그 자기들 심심하면 불러다가 샌드백처럼 휘두르는, 예, 또 한의학에 대한 또 공격. 그래서 이거는 정말 환자를 지키지 않고 떠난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할 얘긴가? 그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계속 듣고 있어야 되나? 그런 분노가 치밀어서 찍어봤습니다. 다만 우리 나라에서도 의료인을 갑작스레 그렇게 늘리는 건 조금 생각해볼 여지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지방의대라든가 이런 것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좀 극과 극으로 가서 그 사이에 사람들이 좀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이런 응급 상황이 터지지 않기를, 최소화되기를 그것만을 기원해 봅니다. 여러분, 각자의 방식으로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직업을 폄하해 가면서 뭐 환자 딸배다, <laughs> 뭐 한무당이다, 그 다음에 뭐 간호사분들도 뭐 이렇게 이상하게 막 얘기를 했죠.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가시는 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곁으로 돌아오셔서 거기서 투쟁을 하십시오. 그리고 나라가 이상하게 한다고 해서 악법도 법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바꿔나가도록 천천히 요구를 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지, 그거 갖다가 막 이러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가 돌아가시는 분이 그냥 당신들하고 일면식이 없는 환자분들이면 상관이 없는데 당신 부모님들이면 어떡하실래요? 당신 자식이면 어떡하실래요? 제 주변에서 의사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공통적으로 그 얘기합니다. 워낙에 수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정말 인원이라도 늘려야 되나 싶은 생각 든다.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그냥 이렇게라도 하다 보면은 그냥 진짜 진짜 어떻게 보면은 또라이 같은 친구 하나라도 나와서 집착적으로 하다 보면은 이국종 선생님 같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등장하지 않을까. 그러면 그거라도 얻는 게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글쎄요, 대표로서 나와서 앞에서 떠드는 사람이 모두의 의견을 대변한다고 볼 수는 없듯이 여러분 주변에 계시는 대다수의 의사분들은 사실상 환자를 지켜야 된다는 대의는 당연히 다들 공감하시고 계시리라 전 믿습니다. 한의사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움은 어른들이 하셔야죠. 학생들 앞세우지 마시고, 그리고 나라에서도 좀 이제 그만할 때 됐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 평화롭게 삽시다.